1경기 4쿼터.
아, 신발은 이따 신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?
새끼가 왜 그러는 거지? 왜 그러는?
죄송해요.
점수는 없어.
누가 넣었어요?
너네가.
우리가. 아.
야, 경환이 벌써 다 나왔네. 아, 끝나. 발목이요? 아, 나온 것 같다, 야. 아, 한 달씩인가 좀 뛰겠네.
아니, 신발을 왜 고생을 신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?
나 들었어.
들었어요?
왜 그러는 거야, 진짜. 형아, 왜 그래?
네?
성건이 이런 거 좋아해.
아, 지금 MZ랑 많이 놀다 보니까 소신 발언을 하게 되더라고요.
어. 어. <laughs> 소신 발언.
<laughs> 아, 형. 네네.
아, 그놈의 MG.
야, 여기도
규식이 형 화이팅! 아, 졸려. 어, 나이스 리! 아, 좋아!
아, 까비!
자, 좋아. 다 왔다, 다 왔다. 아니네. 뻥이야.
잠깐만.
왜?
옷 벗고 해야겠다.
아, 이따 10,000원 줘요, 형.
아, 그런 거 없어.
어, 나이스!
형, 여기가 엄청 두툼하네, 이거. 딱딱한 건가? 누가 한 건가?
둘 다.
진짜 남자다, 남자.
<laughs> 남자. 까비, 까비.
무슨 운동이요?
허리.
턱걸이를 왜 해요? 턱걸이에요?
응.
야,
턱걸이 하나 해?
몇 개예요?
하나.
<laughs> 하나 하는 거 대단한 거야.
근데 태혁이 형 팔이 짧아서 약간 유리할 수도 있어요.
그치, 어.
올라가는 게 짧으니까.
좀만 올라가면 되잖아. 약간만 힘주면 돼.
80kg를 180kg 올릴 수 있어.
형 80kg밖에 안 나와요?
아, 더 나가잖아. 80 한 4 안 돼?
넘지.
아, 그래?
이야,
졸라 돼지네. 그럼 너무 날씬하지, 너는.
저 친구 참 큰일 날 친구야.
날라다니겠네.
어?
큰일 날 친구야.
잡아, 잡아, 잡아!
어, 잡았어, 잡았어!
야, 이대가 네가 들어가! 올라가! 그치.
아.
옛날에 85일 때 진짜 빨랐는데. 근데 진짜 빨랐는데.
그게 몇 살인데?
31?
서른하나?
그때까지는 85였어요.
얼마 안 됐네.
결혼하고 급격히 쪘어요.
어, 하필 양호라면 맨 앞이야. 씨.
사이드.
뭔가 봐준 느낌인데 이거?
못 봤어?
천천히, 천천히.
아하. 무너지네.
그 플라스틱 옆에 있는 거 있잖아요.
아, 그거 커리 하시는 거 그거?
네, 아 그거. 아 개인적으로 너무 불편해. 아, 플레이.
그래, 그거는 쉽게 못 신지 뭐.
그 신발도 맞춰서 해야 돼서 불편해. 어.
근데 그거 은근 선수 많이
맘 편하네, 맘 편해, 맘 편해.
플레이.
플레이, 플레이, 클레이.
플레이는 쉬운 슛 안 나요. 어려운 슛만 나요. 플레이는.
요즘 클레이보단 진짜 더 잘할 수도 있어.
탐스 개 못하던데 진짜.
개 못해. 그냥
그 새끼 13개 싸서 하나 넣은 거 봤어요?
자존심만 존나 높아가지고 씨.
들어갔다.
양우람 야투율 0 아니야? 너무 돌렸다, 너무 돌렸어. 어, 시내도 너무 줬어.
그 당구 300차라서 그래. 수비.
심판이 안 불면 파울 아니야. 그냥 가. 아, 공도 못 잡아 씨.
자기 잘못 아니에요?
맞아, 제 잘못이야. 은혁이 탓하지 마. 어차피 은혁이 있어도 못 받았을 것 같은데.
네? 책임인가? 형 누구 안 나왔어요?
우리? 다 나왔어.
다 나왔어요?
그래. 아, 지금 딱 이 싸움 찍으면 안 되는데.
태연이랑 태화 없잖아.
오.
6명?
진우가 갑자기 사이드 아니야?
형 그냥 봐줘. 봐줘. 봐줘, 봐줘.
나머지 안 나오신 분은 누구예요?
태화, 세연이.
아, 주축이 안 나왔네.
세현이 있어. 세현이는 안 나오고. 태환 형도 요새 잘 안 나오네.
태화 지금 캠핑, 애들 때문에 캠핑 때문에 어쩔 수가 없대요.
아.
어, 나패! 아!
동료두가 캠핑을 뭐 힘든데.
프레드? 엄마 드릴까요?
아니.
<laughs> 저희 조건 없이 드릴게요.
아니야, 괜찮아.
어, 조건 없이. 야, 해자다, 해자.
아, 못 먹었구나.
업무 있으면은, 근데 확실히 저기 공격력은 좋아져.
맞아.
근데 팀에 불화가 나요.
그리고 그건 어쩔 수 없지.
<laughs> 자기 잘못은 없어. 개신기해요 진짜. 지 쪽에서 계속 먹히는데 지 잘못 없대.
뭐야?
괜찮아?
누구랑 부딪혔어?
형은 빨리 내려와.
아, 원래 피나면 지는 건데, 아.
진 걸로 할까?
거기에 점수를 너무 이기고 있어. 아하, 골대찍. 아, 좋아, 됐어. 넣었어, 넣었어. <laughs> 클레이. 나이스 누.
오.
멋있다.
올라가.
아, 하필 양호람이야.
우와!
야.
멋있었어. 방금 멋있었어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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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 지고 있는 거 안 나오니까 푸사해도 돼. 오늘 내가 하이라이트는 다 찍었다. 그래도 안 놓치고. 멋있는 거 하려고 하지 마. 아, 올라가지. 이거 3초 아니냐? 3초? 아, 봐줬다. 아, 와, 이런 아니라는 공격 진짜. 와, 이건 곤란하지. 진우 줘야지. 그래, 왜 안 써?
쫄았어.
저 얼마 차이 안 나.
쫄았어, 쫄았어.
14개인데. 할 수 있지.
뭐야?
아, 이러면 안 돼.
아.
<coughs> 괜찮아, 동일아?
뭐야? 부딪힌 거야?
부딪혔어. 누구랑 부딪혔어?
아, 세네.
아, good shot, good shot. 아우, 손 아파.
일대 가, 가, 가.
헤어진 남나 그 사진을.
아, 1쿼터만 더 했어도 못했는데.
그렇지.
아,
한 2쿼터 정도만 더 있었어도 얘네가 이겼을지도 모르지.
그러니까. 아, 안타깝다. 들어가!
슛이 어떻게 이렇게 던지지? <laughs>
찍어.
흘릴게.
야, 규식이 형 찍어.
괜찮아, 있어, 괜찮아.